즐겁죠? 좋아질 것 같으니까.
좋아져야죠.
많이 좋아질 겁니다. 자,
아,
이제 저기 그 손맛은 분명히 달라졌잖아. 응? 이런데도요. 이런데도 손맛은 좋아진 거예요. 그러니까 참 머리가 좋은 거예요, 머리가.
주름이 잡히니까.
아,
근데 좋은 머리여야 되는데 잔머리 같아.
잔머리도 좋은 머리에서 나오는 거예요.
그럼.
아, 아!
너를 위해서 손톱을 안 깎고 왔지.
Oh, no.
너보다 더 길어.
와우. 제가 더 길어요.
엄지. 그건 붙인 거잖아.
아니에요, 제 손톱이에요.
그래?
제 거예요.
생각보다 튼튼한데?
제 거예요.
손톱 이렇게 기르기가 쉽지 않은데.
아, 손톱이 저거를 안 하면은 손톱이 막 갈라지는데 네일을 하면은 탄탄해지더라고요, 손톱이.
오히려 단단해져.
숨은 못 쉬잖아.
단단.
숨을 못 쉬잖아.
여기 밑에 사이로.
됐어. 그래서 손톱으로 딱딱 찍는 거야, 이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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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아파.
아픈데 찾았어. 더 정교하게. 원.